시 두 편하고 독서 지문 한 개 볼게. 독서 지문은 청자와의 관계에 따라 달라지는 화자의 어조야. 청자와 화자, 화자는 말하는 사람이고 청자는 듣는 사람이지, 그지? 자, 담화. 담화는 우리 말을 갖다가 주고받는 말이 담화지, 그지? 그럼 담화가 이루어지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니? 말하는 화자가 있어야 되고, 전달하려는 내용이 있어야 되고, 듣는 청자가 있어야 되지, 그지? 말하는 사람을 발신자를 화자라 그러고, 그리고 전달하려는 내용, 그리고 듣는 사람 수신자가 있는데, 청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청자가 누구냐, 듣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화자의 어조와 태도가 달라지는데, 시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시 또한 화자가 특정 내용을 누군가에게 전달한다는 측면에서 담화의 일종으로 볼 수 있다. 이때 화자나 청자는 자, 시의 표면에 직접 드러나기도 하고 그리고 드러나지 않기도 해. 자, 화자의 발화가 화자 자신을 지향하면 화자의 주관적 정조를 드러내기 좋다. 화자의 발화가 화자 자신을 지향하면 주관적 정조를 드러낸대. 이때 화자의 어조는, 그러니까 화자가 자기한테 얘기하는 거야. 자기한테 얘기하면 자기의 정서를 드러내기 좋다는 거야. 그럼 청자가 누구야? 청자가 자신이지, 그지? 이때 화자의 어조는 강한 의지나 소망, 성찰 이렇게 나타나고, 박재삼의 밤바다에서 이제 청자가 누구냐면 화자 자신이야. 예. 화자가 독백 혼자 얘기하는 거지, 그지? 누구한테? 자신한테. 수신자인, 발화의 수신자인 말하는 사람이 화자가 독백을 하는데 수신자는 누구라고? 청자가 화자 자신이야. 자신이므로 화자가 자신의 주관적 정조, 자신의 주관적인 정서를 솔직하고 진지한 태도로 강하게 표현하는 양상을 보인대. 한편, 자, 이 작품에서는 자연의 속성 및 이치가 화자의 발화적 도구가 된다. 자연의 속성을 갖고 자기가 전달하려는 바를 전한다는 거야. 화자는 이를 통해 누님의 슬픔에 공감하며 합일하고자 하는 바람을 표출한대. 그러니까 자연의 속성, 여기서는 뭐냐면 바다의 속성을 갖고 자기가 말하는 바를 전달하면서 누나의 그 슬픔에 공감하려고 하는 화자가 나온다는 거야. 반면, 자, 화자의 발화가 청자를 지향하면 화자의 발화가 청자를 지향하면, 그러니까 받는 사람 듣는 사람 있는 거야. 일반적으로 명령이나 요청의 상황이 펼쳐진다. 그런데 이 듣는 청자가 가족 또는 주변 인물일 경우 화자는 발화의 수신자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이거 행동 요구하는, 그러면 이 앞에 이제 뒤에 나오는 시에서 이 행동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는 양상을 띠는 시가 나올 거야. 박목월의 만술아비의 축문이 이렇다는 거야. 듣는 사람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게 아니고 자신의 나는 이래요 하면서 고백한다는 거야. 제사를 지내며 말로 축문을 대신하는 만술아비와 제사에 참례한 제3자가 화자로 등장해요. 그래서 만술아비는 죽은 아버지에게 제사상을 제대로 차려주지 못한 안타까움을 고백하고, 이게 자신의 감정 고백이야. 또 다른 화자, 이 제3자 화자지, 그지? 그런 만술아비를 보며 그의 정성을 알아주는 거야. 감동하는 거야, 이거. 감동하는 그런 시가 나온다. 자, 앞에 거 보기 봤으니까 이제 볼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요? 독백체. 화자 이꼴 청자고 뭐니? 독백체란 얘기지, 그지? 독백체고. 자, 밤바다에서. 자, 밤바다에서 뭘 느끼나 보자. 누님의 치마살 곁에 앉아. 누님 옆에 앉아서 얘기했지. 이 누님은 어떤 누님이냐면 한국의 인내하는 여인이에요. 인내 참 모든 걸 참아내는 인내하는, 자, 한국 여인의 표상이야. 한국 여인의 표상. 치마살 곁에 앉아 누님의 슬픔을 나누지 못하는 심심한 때는, 자, 누님의 슬픔을 알아요. 자, 누님의 슬픔이 크다, 누님의 슬픔이 크다는 것을 화자가 인식해. 화자가 인식하고 그 슬픔에 지금 함께 슬픔을 함께 할 수 없는 인식을 하고, 식자 다시 적을게. 인식하고 슬픔을 함께 할 수는 없는 처지에 있어. 슬픔을 함께 할 수 없음.
자, 그래서 어디 갔냐면 골목을 빠져나와 바닷가에 서자. 바닷가에 가는 거야. 비로소 가슴 울렁이고 이제 슬픔을 같이 공감하는 거야. 자, 여기 주관적인 정조를 나타낸다 그랬지. 이게 주관적인 정조야. 주관적인 앞에 보면 독서 지문에서 본 주관적인 정조, 독백체면 자신의 주관적인 정조를 나타낸다 했잖아. 그지? 어떤 마음? 안타까움. 누이에 대한 안타까움이야. 누님에 대한 안타까움. 눈에 눈물 어리어 차라리 저 달빛바다 반짝이는 밤바다에 질정할 수 없는 괴로운 꽃비늘을 닮아야 하리. 이제 밤바다, 이 밤바다가 어떤 공간이냐면, 자, 화자의 슬픔이 투영된 비극적 공간이야. 화자의 슬픔이 투영된 비극적 공간이고, 자, 질정은 옆에 갈피를 잡아서 분명히 정암을 할 수 없는 괴로운 꽃비늘, 괴롭대요. 괴로운 꽃비늘을 닮아야 돼. 이게 이제 괴로운 꽃비늘이 뭐냐면 달빛을 받아가지고 이 파도치는 바다에 달빛이 비쳐가 아름다운 거야. 아름다운데 그게 괴로운 거야. 그러니까 밤바다의 아름다운 모습과 밤바다의 아름다운 모습과 오자 다시 적을게. 모습과 누이의 슬픔이 주는, 누이의 슬픔이 주는 아픔이 결합된 곳이야. 아픔이 결합됨. 그래서 밤바다는 참 아름다운데 괴로운 꽃비늘 이렇게 표현한 거야. 자, 뭐뭐 하리 표시 하나 해놓고 하자. 자, 천하의 많은 할 말이 천상의 많은 별들의 반짝임처럼. 자, 요 천하의 많은 할 말하고 천상의 많은 별, 요거는 누이의 슬픔과 한의 정서야. 누이의 슬픔과 한의 정서. 누이의 슬픔이 왜 슬픈지 그건 안 나타냈지, 안 나타났지, 그지? 바다에 밤물결 되어 찬란해야 하리. 자, 밤물결 되어. 이 밤물결은요, 누이의 슬픈 모습이면서 누이의 누나의, 누님의 슬픈 모습이면서 아름다움을 지닌, 아름다움을 지닌 이중적인 모습이야. 이중적인 모습. 아니, 아파야, 아파야 하리. 자, 뭐뭐 하리, 아파야 하리, 찬란해야 하리. 뭐뭐 하리 반복이다, 그지? 뭐뭐 하리가 반복되어, 종결어미가 반복되어 사용되면서 누이의 슬픔에 공감하는 거야. 누이의 슬픔에 공감하면서 합의하고자 하는, 같이 이제 그 아픔에 같이 하고자 하는, 합의하고자 하는 의지가 드러나. 이었고 누님은 섬이 떠 있듯이 그렇게 잠들리. 그러면 그때 나는 섬가에 부딪히는 누님이 섬이 떠 있듯이. 그럼 이 섬은요, 누구? 누님. 부딪히는 물결처럼 나는 물결이 되겠대. 이거는 화자 누님의 치마살에 얼굴을 묻고. 자, 이게 누이 곁에 있고 싶어 하는 거지. 누님 곁에 있고 싶어 하고요. 있고 싶어 함. 자, 이게 화자의 바람이야. 화자의 바람이고. 자, 가늘고 먼 울음을, 울음을, 울음 울리라. 자, 이런 거 다 반복되지. 울음. 자, 울음, 울음 울리라. 그리고 아파야, 아파야. 이건 반복되지. 이런 건 시어 반복이지. 그지? 반복. 여기도 시어가 반복되지. 그지? 반복이고요. 자, 이 울음은요. 이 반복자 다시 적을게. 이 울음은 누이의 슬픔, 누이의 울음과 누이의 슬픔과 화자의 울음이야. 화자의 울음. 자, 그러면 이게 뭐야? 슬픔에 공감하고 누이와 합의한다는 얘기고, 자, 여기서 봐봐. 앞에는 자, 슬픔에 자, 함께 할 수 없었지, 그지? 여기는 슬픔에 함께 할 수 없었는데 여기는 슬픔에 공감하고 합의를 하지, 그지? 그래서 달라졌지, 그지? 자, 옆에 정리 한번 해볼게. 시적 상황은요. 시적 화자인 나는 누님의 슬픔을 함께 나누지 못해. 지금 어디 갔니? 바닷가에 갔지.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슬프고 한스럽고 그리고 누이에 대한 그리움. 시의 의미, 화자의 슬픔이 투영된 공간은 밤바다. 그리고 자, 누님과 화자를 비유한 거. 누님을 비유한 게 뭐였지? 섬. 그리고 섬. 섬 물결. 맨 끝에 어디 있니? 섬가에 부딪히는 물결처럼 그렇게 이게, 예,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 그지? 누님의 곁에 있고 싶은 화자의 마음을 드러내고 있고, 한의 정서를 섬세한 언어로 노래하고, 자, 시각적 이미지 하고 청각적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 아예 뭐 밤바다 반짝이는 다 시각적 이미지지, 그지? 그리고 자, 물결치고 이런 거, 우러 물리라, 이건 청각적 이미지지, 그지? 이미지 사용해가지고 그러면 이 시각적, 청각적 이미지, 감각적 이렇게 표현하지. 그리고 뭐가 반복됐니? 문장의 종결 표현 뭐뭐 하리라는 종결 표현이 반복돼가지고 아, 합의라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내고요. 시의 주제는 누이에 대한 그리움하고 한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시 보자. 자, 두 번째 시는 만술 아비의 축문. 축문이 뭐냐면 제사 지낼 때 읽는 글이 축문이야. 자, 아베요, 아베요. 아베가 여긴 청자지, 그지? 청자고 가족이다, 그지? 청자고, 자, 얘가 대상이지. 아베가 대상이고, 그럼 화자는 누구야? 네, 여기 화자지. 화자가 밖으로 드러나 있지. 아베요. 아베는 경상도 아버지의 경상도 방언이고, 제삿날 이제 아버지 제사상을 차려놓고 아버지를 부른 거야. 자, 내 눈이 티눈인 걸, 내 눈이 까막눈, 문맹이야 뭐. 우리 까막눈, 문맹이야. 문맹이야. 글을 읽을 줄 모르는 거야. 아베도 알르지요. 아베도 내가 글을 못 읽는 거 알지요. 그러면서 설의법이지. 의문문이지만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설의법. 등잔불도 없는 제사상에 충문이 당한 기요. 등잔불이 이제 제사 지내면 이렇게 촛불 켜놓잖아, 그지? 근데 가난해서 그것도 못 켜놓는 그런 제사상이야. 그런 굉장히 가난한 걸 나타내고 보니까 안타깝지, 그지? 안타까움. 충문이 당한 교. 충분히 뭐 이렇게 제사상에 등잔불도 없는데 무슨 내가 그 제사에 있는 축문을 내가 지어 읽겠냐고.
그래서 그럴 형편 처지도 아니고 나는 까막눈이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설의법이지. 눌러 눌러 시어 반복이네. 시어 반복을 통해서 자, 제사상에 뭐 차리지 못했어. 너무 가난해가지고 촛불 하나 못 켜는데 어떻게 뭘 차리겠니? 그래서 자기한테 있는 밥만 잔뜩 해가지고 아버지 저승길에 많이 드시라고 꾹꾹 눌러 담아놓은 거야. 그러면 애틋한 정성이 드러나 있지. 아버지를 위한 향한 애틋한 정성. 자, 눌러 눌러 소금의 밥이나마. 자, 이 소금의 밥, 이 밥은 어떤 밥? 정성이 담긴 밥이지. 담긴 밥이고 많이 묵고 가있어. 밥. 윤사월 보릿고개. 자, 이 보릿고개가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더 고통이 더 가중되는 시기야. 고통이 더 가중되는 시기가 윤사월 보릿고개야. 쌀은 떨어지고 보리는 아직 수확하기 전이고 그래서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시에 그런 보릿고개인 걸 아베도 알지로요. 여기도 소리지. 아버지도 알죠. 너무너무 지금 힘든 시기예요. 자, 간고등어 한 손이면 아버지가 좋아하는 간고등어는 아버지가 좋아했던 음식이야. 아버지가 좋아했던 음식이야. 그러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이거 하나만 좀 제사상에 놓고 싶어. 근데 그럴 처지가 못 되는 거야. 아베 소원 풀어드리련만. 그럼 아버지 소원 풀어드리지 못했지, 그지? 저승길 배고플라요. 소금에 밤이라나 많이 묵고 묵고 또 이제 시어 반복했고 가있소. 그러면서 동일시어 반복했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화자가 누구라고? 나지, 만술아비야. 근데 여복의 만술아비 제3자. 자, 제3자. 그러면 여기는 화자는 이 앞에 우리 독서 지문에도 나왔지, 그지? 제3자야. 제3자고 그러면 청자가 누구야? 청자가 만술아비가 되는 거야. 지금 이 제사상을 차리는 만술아비가 되고요. 네 정성 엄척다. 엄척다도 밑에 설명 나오지? 대견하다. 이성 저성 다 다녀도 인정보다 귀한 것이 있으라고. 그러니까 이 말은 형식보다 정성이 중요하다는 거야. 정성이 중요하다는 얘기고, 망령도 아버지겠지. 아버지 혼. 너의 아버지 혼도 응감하여 감동하여 되돌아가는 저승길에 네 정성 느껴 느껴 세상에 굵은 밤이슬이 온다. 이 굵은 밤이슬은 감동받은 아버지의 눈물. 아버지의 눈물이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옆에 정리해 볼게. 시적 상황은요. 시적 화자인 만술아비가 가난한 형편에도 정성을 다해 아버지의 제사를 지내고 있고요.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애틋함, 그리고 또 뭐 나타났니? 안타까움. 그리고 감동을 엿볼 수 있지. 자, 죽은 아버지에 대한 만술아비의 정성은 소금의 밥. 밥을 어떻게 했지? 눌러 눌러 제사상을 차렸지. 죽은 아버지의 눈물, 아들의 정성에 대한 망령의 감동은 밤이슬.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 보면, 자, 아베요 하면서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 사용해가지고 토속적인 정감에 그리고 소박한 정서가 드러났고, 1연과 2연의 화자가 각각 다르지. 화자를 다른 인물로 구성해서 대화식으로 시상을 전개했고, 시어를 눌러 눌러 반복했지. 반복하여 시적 의미를 강조했고, 주제는 죽은 아버지에 대한 애틋한 마음과 정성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